모든 것은 결정되는 것이 지금 당장 결정된 게 아니고 과정을 거쳐서 존재적으로 그러함이 결론적으로 그러함이지, 모든 건 다 중간에 변화되거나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원래 그러함이 과정을 거쳐서 열매로, 결론으로 도달하는 거예요. 존재는 아닌데 막 그것만 기다리는 거예요. 종말론자들이 존재는 아니야. 예수님의 신부는 아닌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면 구원한다고. 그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전혀 틀린 말이에요. 결혼해서 살다가 마지막에 혼인신고 도장 찍는 거지 그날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건 다. 구원도 전 과정을 거쳐서 나와야지. 중간에 단절되면 안 돼요. 설령 구원 받았다 할지라도 중간에 변질해서 떨어지면 그건 아닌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쫙 연결이 돼야 돼. 단절되면 안 돼. 그 떨어지면 안 된다니까. 근데 하나님이 진짜들은 끝까지 지키신다고. 지키신다는 게 뭐냐면 끝까지 그것이 그것으로 드러나게 하시지 중간에 떨어지게 한다든가, 어? 하질 않는다고. 왜 중간에 떨어지는 이유는 처음부터 아니니까 그래요. 처음부터 기면 끝까지 간다고. 예. 믿다가 안 믿고 중간에 떨어지고 하는 거는 처음부터 아니란 얘기요. 우리가 볼 때는 처음부터 기었는데 중간에 변질된 게 아니고 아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게, 끝까지 가서 열매를 거둬야지 중간에 떨어지는 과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과일은 과일이에요. 중간에 떨어지더라도. 그러나 끝까지 가야 그 과일이 그 열매를 거둬야 돼. 그래서 생명의 세계는 단절이 없어. 근데 지금 기독교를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맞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단지 뭐냐면 결과만 기다리는 거야. 신부도 아닌데 휴거만 기다리는 거야. 휴거 날짜만 기다려. 그럼 그 사람이 성경을 알아, 복음이 뭔지를 알아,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하나님 바보 멍충입니까? 하나님은 한치도 오차가 없고 오류가 없고 정확하신데 인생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 씨는 반드시 그 열매를 맺도록 돼 있고 그 씨라면 하나님이 보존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인간이 뭘 했기 때문에 구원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무엇을 하더라도 어떤 환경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이 구원할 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신다고. 그게 맞는 거지. 중간에 변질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닌 자들은 아닌 자로 드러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그러한 자들은 그러함을 드러내도록 끝까지 하나님 모든 조건을 갖추신다고. 그러니까 이 종교가 처음도 아닌데 과정도 아닌데 결론에 가서는 천국이다. 그러니 그게 얼마나 불안하겠어. 아들이 중간에 바뀌어서 종됩니까? 절대로 안 돼요. 이 생명의 세계는 타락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알미니안주의하고 칼빈주의가 다른 게 뭐냐면, 아, 알미니안주의는 중간에 타락할 수도 있다.
음.
응? 떨어질 수도 있다. 이게 알미니안주의고, 칼빈주의는 떨어질 수 없다. 절대. 택함 받은 자는 버리지 않는다. 그게 영적인 의미로 알아야지, 인간적으로 성경을 알아버리면 인간의 생각에 맞춘다고. 아닌 것을 끝까지 잡았다고 해서 아닌 것이 기냐고. 모든 거는 다 시초, 근원, 하나님께로서냐 인간에게서냐 이런 문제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구원의 근거를 인간의 어떠함에 일 퍼센트도 두면 안 돼요. 그 구원은 인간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하는 건데, 음? 종교가 얼마나 모순이고 잘못된지 점점 가면 갈수록 드러나요. 그냥 여기서 자기들 구원받았다고 호들갑 떨고 나는 휴거 된다고 호들갑 떨고 계시받았다고 호들갑 떨지만 정작 그에게 하나님이 물어보시면 뭐 아는 게 뭐가 있어? 아는 게 제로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을 들으면 설레벌레 호들갑 떠드는 사람들도 들어보면 맞는 말인데, 야, 이게 나하고 안 맞네. 마음이 확 와닿지 않는 거야. 진짜라면 이 말씀 듣고 왜요? 마음에 막 감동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응? 합당한데, 지극히 합당한 말을 하는데 왜 아멘이 안 나오냐고. 아멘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믿으라는 얘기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드러내는 거예요. 모든 것은 드러냅니다. 그걸 드러내라 이거요. 응? 너희 그러함을 드러내고 너희 그렇지 않음을 드러내라. 드러내라는 말씀이지, 너 자신을 드러내라고 하니까 또 뭐 드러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존재 자체가 드러난다는 얘기. 지가 원치 않게 드러나요. 그래서 그 씨가 중요한 것이고 근원이 중요한 것이고, 어디서 어디로부터 출발했느냐, 하나님께로부터냐 사람에게로냐. 사람에게로서는 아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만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러내기 위한 조건은 어떻게 보면 악조건이죠. 악조건을 주어야 그 실체가 드러나지. 모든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적으로 생명인 자에게는 악조건이 호조건이요. 그러나 그 생명이 아니면 좋은 조건이 오히려 더 악조건이라니까. 조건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그 존재, 그 존재가 무엇이냐가 전부예요. 그 종교는 그걸 얘기하고 있다고 지금. 응? 그 종교는 과정을 잘 통과하면 뭐가 된다고 말하고, 그건 진리가 아니잖아요. 그 생명이, 그 존재 생명이 그 과정을 거쳐서 그 생명으로 드러나는 것이지. 그 과정은 그 생명에 대한 과정이지, 과정이 생명을 바꾸거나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씨라 해야 돼. 그 씨. 하나님의 씨라 해야 되고, 영적인 자라 해야 되고, 원래 그러해야 돼. 원래. 원래 그러하면 원래 그 씨가, 씨 안에 과정이 다 있다니까요. 과정을 거쳐서 씨가 되기도 하지만 그 씨 안에 과정이 다 있어요. 그 안에. 그 과정이 풀어져서 나오는 거예요.
풀어져서 나와서 결국 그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씨가 아니라면 아무리 과정을 거쳐도 그 열매가 안 맺혀요. 그 나무로 자라지도 않고. 중요한 건 다 근원적인 문제고 존재적인 문제고 이거 그람의 문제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가 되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음.
자기가 그러면 어떤 조건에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라도 그 씨로 자라서 그 열매를 맺는 것이지, 내가 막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나? 그냥 애쓰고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음이라, 그 말이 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선포된 이 말씀은 꾸미게 하거나 아닌데 긴 것처럼 포장하게 하거나 그런 말씀이 아니라고. 너 포장하고 있는 거 있지? 다 들춰내. 정체 드러내. 이게 하나님 말씀이지. 자기 존재를 들춰내야 처리를 받아도 받지, 자기를 철저히 숨겨주면 마지막에 가서 아니면 뭐야 그럼. 응? 육이 처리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육이 포장해서 영처럼 드러나게 하면 육이 언제 처리받아? 처리받을 수가 없어요. 시간 있고 기회가 있는데. 근데 육이 처리받아서 거듭나야, 거듭나야 그게 구원이지. 기독교는 육을 철저히 숨겨서 포장을 해서 자기가 영처럼 살라고 하는 거야, 육에게. 그러나 신앙은, 믿음은 육을 죽이는 거예요. 육을 정죄해서 죽여서 다시 살려내는 거예요. 그게 진짜 하나님 말씀이에요. 기독교는 지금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이 뭔지도 몰라. 복음이 뭐예요? 복음은 육을 정죄해서 죽이는 거라니까.
네.
육의 껍데기를 벗겨내는 거예요. 벗겨내고 거기다 새 생명을 불어넣는 거라고. 종교는 육을 포장해가지고 퍽 씌워가지고 영처럼 딱 꾸미고, 나 구원받았어.
음.
나 휴거돼. 나 천국 가. 그러고 있는 것이고. 근데 한 번이라도 들어봤어요? 육의 정체를 밝게 드러냈냐고. 육이 정죄받아서 죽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어찌 보면 속이는 거예요. 기독교는 이천 년 동안 우리를 속여왔어요. 자기도 몰랐으니까.
그러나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다 들춰나는 거예요. 네. 드러내는 거예요. 드러내시는 것이 복음이고 생명이라고. 생명의 말씀은 드러내는 거지. 그것이 그것으로 드러내는 것이지 그것이 이것으로 드러나게 하는 게 아니라고. 육이 육으로 드러나는 것이지 육이 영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고. 드러내는 말씀을 들으면 영적인 자들은 들으면 들을수록 영으로 드러나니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고, 육적인 자들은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육으로 드러나니까 싫어하는 거예요. 이게 빛의 자녀들은 빛을 비추면 빛으로 나아와요. 빛으로 나아가거니와 그러나 빛의 자녀가 아니면 빛을 비치면 다 도망가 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기의 정체를 더 드러내서 자기 속에 있는 육성을 완전히 드러내서 그 육성을 완전히 처리받을 수 있는 말씀을 원하고, 육적인 자들은 자기를 철저히 숨겨서 포장하고 숨겨서 마치 육이지만 영적인 자처럼 드러내고, 피상적으로 보면 막 그들이 진짜 같이, 그러나 진짜 빛이 와서 쫙 비치면 자기 정체가 뭐야? 진짜 말씀이 쫙 비춰보면, 아, 나는 아니었네. 나는 육이었네. 나는 거듭난 적도 없네. 이러는 거예요, 지금. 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천국 간다고 해야 좋지. 너는 육이야. 넌 육밖에 없어. 너는 철저히 육이야. 넌. 그거를 들춰내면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원치 않는 거예요. 말씀을 삼십 년 동안 외쳐도 반응이 없어. 왜? 자기가 육이니까. 진짜 영적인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듣고 기뻐 뛰어야 돼요. 자유를 얻어야 된다고. 그게 극소수야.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뭐 하라는 게 아니잖아. 그때 들춰내는 거지. 영적인 자든 육적인 자든 들춰내잖아요, 지금 말씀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니까, 드러났는데 자기가 보니까 자기는 영적인 자야. 그러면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럼 동참하는 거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수많은 사람이 예수를 따랐지만 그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냐고. 아니잖아요.
결국은 아닌 자는 아닌 걸로 드러내고 그러한 자는 그러한 자로 드러내는 것이 진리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지 그걸 만드는 게 아니라고. 만들면 더 못 만들게 만들어버려야 돼. 망해버려야 돼. 꾸미려고 하면 꾸미지 못하게 만들어야지. 포장하려고 하면 포장 못하게 다 들춰내야지. 다 까발려야지. 다 까발려야 돼. 백 퍼센트다. 적나라하게 까발려야, 그래야 진짜 이게 사는 길이에요. 그러나 목사들이 까발립니까? 까발리긴 뭘 까발려? 본인 자신도 포장하고 있는데. 죽는 거야. 말이 그렇지 평생 자기 착각하고 살다가 마지막에 나는 너를 모른다 하면 어떻게 해? 응? 어느 목사가 뇌출증 와가지고 죽었는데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 쌌구나 그러더래. 선교활동 잘하고 이스라엘에 가서 선교활동 잘하고 저 훌륭한 목사예요. 미국에서 개척을 해서 수천 명을 모았는데 죽었어, 이 사람이. 죽었는데 예수님 만났는데 쌌구나 그러대. 쌌구나. 쌌군이야 지금 다 목사들이. 또 그렇게 예수님 만났어도 예수님 만났다고 뭐 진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진짜 영적인 자라 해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라 해야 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아무 상관없어. 예수 믿어도 상관없고, 그가 진짜라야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 믿는 자지. 그 하나님의 자녀라야 예수 믿는 자지. 예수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지. 그럼 내가 믿는 게 아니잖아. 그 존재를 드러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도 아닌 것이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해봐야 뭐해. 난 너를 도무지 모른다. 그거를 예수님이 모르겠어? 하나님이 그걸 모르겠냐고. 근원을 하시는데. 결국은 존재를 드러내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생명의 말씀은 존재를 드러내는 말씀이고, 이 근원을 드러내는 말씀이고, 이 아버지가 누군지 드러내는 말씀이지 무처럼 사는 게 아니에요. 야곱이, 야곱의 삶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어? 아니라니까. 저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산 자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당신 자신의 삶을 그들을 통해서 투영해내시지. 그러니까 영적인 자들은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고. 자기는 자기 멋대로 살았는데 하나님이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삶을 투영해내신 거야. 그게 믿음의 선진들이에요. 믿는 자들 백 퍼센트 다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살아내셨는데 세상적으로 볼 때 그들의 삶이 거룩하고 의롭고 깨끗한 삶이냐? 아니요. 죄인, 응? 더러운 사람, 창녀, 세리. 그럼 창녀, 세리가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냐? 그것도 아니라니까. 근데 이게 지금 말씀을 오해하고 잘못 알고 있다고, 지금 기독교가. 백 퍼센트 잘못 알고 있어요. 종교적 관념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싹 벗어야 돼요. 결국은 그 씨를, 그 씨가 중요한 것이고 그 씨라 해야 돼요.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하리라. 아브라함이 낳았어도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하리라 이 말이야. 이삭으로부터 난 자는 이삭은 아브라함의 가능성, 인간의 가능성 제로에서 났잖아. 그래서 사람으로 난 자가 아니고 하나님께로서 난 자야. 성령으로 난 자라고. 그러니까 성령으로 난 자라야 예수 믿고 거듭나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냥 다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요. 지금 기독교는 다. 그냥 이런 말씀을 하니까 목사들이 입이 다물어지고 맞긴 맞는데 동참이 안 되는 거예요. 싹 다 버리고 동참해야 돼요. 동참해야 되는 게 아니고 동참이 돼. 영적인 사람이라면. 그게 뭐가 중요해? 응? 헛된 걸 지금까지 잡고 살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한 거냐고. 아니면 그냥 당장 버려버리고 지금 버리고 달려가야지. 버리고 달려갔기 때문에, 버리고 쫓아왔기 때문에 구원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 생명이 진짜라면 그렇게 된다니까. 그렇게 돼요. 하지 마라고 해도 돼. 그래서 결국은 사람의 의지로 뭘 하는 게 아니고 그 존재적인 생명의 의지에 의해서 그가 그렇게 드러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육적인 자들에게는. 육적인 자들은 종교생활을 하려면 재밌지. 자기는 아니지만 종교생활 열심히 하면은 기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자녀 된다고 하니까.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백 퍼센트 원론적인 말씀이지 원론에서 벗어난 말은 일 퍼센트도 없어.
원론적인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진리니까 다 가지고 거기에 빨려 들어가서 이끌려가는 거지. 어, 내가 이렇게 구원받았네. 어, 내 존재가 이거네. 하고 드러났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점점 나를 드러냈어요. 점점 나를 더 정확하게 드러냈어요. 하면은 분명하고 정확한 말씀을 듣기를 원하지. 왜 원론적인 말씀을 피하냐? 응? 자기 정체를 드러내겠다는데 드러내지 마세요. 나는 드러나면 안 됩니다. 하면 뭐냐고. 그러니까 결국은 완전한 말씀을 추구하는 거예요. 누룩 섞이지 아니한, 포장하게 하지 아니하는 드러내는 말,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말씀. 그게 진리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을 추구하는 것은 영적인 자밖에 없어요. 진짜밖에 없다고. 누가 원론적인 말을 했어? 기독교 안에서 원론적인 말을 한 사람이 있어? 한 사람도 없지. 근원적인 말씀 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종교라 그래요. 종교의 속성이야, 그건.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원치도 않고 모이지도 않아. 원치 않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이고 또 자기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원론적인 말씀을 할 때에 떠나가는 거는 자기 아니기 때문에 떠나가는 것이고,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았기 때문에 그게 아니잖아요.
네.
원래 아니니까. 너는 처음부터 원래 아니야. 아니면 그렇게 해야 돼. 또 네. 배반하고 떠나가야 돼요. 그게 맞는 거야. 그 근원적인 말씀, 더하고 뺄 수도 없는 말을 해야지. 진리는 변질될 말을 하면 돼. 변질되는 건 진리가 아닙니다. 더하고 뺄 수도 없고 하나님도 어찌할 수 없어. 하나님도 아니라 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을 해야죠. 이 shiner를 통해서 증거된 말씀은 하나님도 아니라 할 수 없어.
아멘.
하나님도 아니라 할 수 없다는데 그럼 뭐, 그럼 뭐 다 됐지.
네.
끝이지. 그게 진리요.
아멘.
내 말이 진리요.
아멘.
이 말씀 거부하면 구원 못 받아요. 기독교 목사들의 설교는 일 퍼센트도 진리의 말씀이 섞이질 않았어. 원론적인 말씀을 하지 않았어요. 그건 본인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
음.
영적인 자라면 그것만 원해요. 성경을 보면 다 보이는 거야. 비록 종교적 개념, 관념을 가지고 성경을 오역해서 기록했다 할지라도 그걸 수정해서 다 읽는 거예요. 뭐 신학에서 원어 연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이거 의미가 그러네. 해석이 안 되겠어요? 번역을 잘못했어도 내가 수정해서 읽어야지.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면 그게 맞냐고. 안 맞죠. 그러니까 신학은 하지 말아야 되고, 신학했다 하면은 그거는 오류예요. 순수한 그대로 본인 자신이 영적인 자라서 그거를 그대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그 의미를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로부터 들었다 할지라도, 내게 말씀을 들었다 할지라도 본인 자신이 아니면 아무리 들어도 헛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사사를 받았어도 본인 자신이 아니면 그 말씀이 진리가 아니라고, 자기 속에서 진리가 화합하지 못하고 유익되지 못하다고. 아님을 드러내는 것이지. 아님을, 아닌 자는 아님을 드러내는 것이지. 아닌 자가 긴 자로 바꿔주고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고. 진리의 말씀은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는 것이다. 아멘.
아멘.